자, 옆으로 넓게 찍을게요. 오늘은 집 근처에서 조금 늦게 나왔는데, 집 근처에서 여기 인천 옹진군 영흥도를 가는 대리콜을 받았어. 그래가지고 지금 손님 모시고 쭉 오다가 건 한 2시간 정도 걸려요. 그래서 지금 한 1시간 정도 왔고요. 여기서 또 한 50분 1시간 정도 더 들어가야 되는데, 잠깐 여기 시화방조제 있는데 대부도 가기 전에 여기 바다가 있어서 잠깐 내려서 쉬는 타임에 쇼 영상을 찍어 봅니다. 자, 반대편으로 와서 절로 쭉 가면은 이제 대부도, 제부도 나옵니다. 오늘 완전 봄 날씨예요. 날씨 진짜 좋네요. 그래서 오늘 이쪽으로 오는 행락객들이 엄청나게 많은 것 같습니다. 자, 즐거운.